돼지고기 앞다리살이고요. 식자재마트에서 그냥 큰 덩어리로 하나 준비했습니다. 야, 이거 무게는 지금 한 사 킬로그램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야, 크게 있는 거 다 사용하지는 않고 조금 손질을 한 뒤에 사용을 하도록 할 겁니다. 두께를 좀 일정하게 해주기 위해서 야, 여기는 어느 정도 살이 붙어 있으니까 그냥 사용을 하고, 이 부분이 좀 두껍죠. 두꺼운 부분은 좀 걷어서 다른 부분이랑 비슷한 두께로 만들어 줄 겁니다. 참, 그리고 자, 이거는 핏물을 좀 한참 뺐어요. 두 시간 정도 자, 물에 담가서 핏물을 빼줬거든요. 안 빼도 되지만 그래도 좀 더 깔끔한 고기를 먹기 위해서 이렇게 핏물을 뺐습니다. 남은 고기는 요거 나중에 찌개 끓여 먹고. 자, 그리고 야, 크기는 자, 요렇게 껍데기가 무조건 있어야 돼요. 무조건. 껍데기가 진짜 꼭 필요하지. 껍데기가 없으면은 족발이 아니잖아요. 그죠? 자, 요렇게 해주고, 자, 껍데기 쪽에 칼집도 한 번씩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고기가 이제 준비됐으면 팬에 부재료들, 파, 양파, 당근, 사과 한 개, 자, 통마늘까지. 자, 한번 구워주는 거예요. 구워줘. 자, 조금 연기가 날 수는 있지만 그래도 그렇게 해야 나중에 그냥 물에 삶는 거랑은 좀 다른 느낌이 나거든요. 태우는 거예요. 태우는 거. 적당히 연기는 적당히 내면서, 안 그러면은 혼나 혼나. 자, 이렇게 야채를 자, 태워주시고요. 자, 여기에 술, 자, 청주입니다. 청주. 술 한 컵. 어우, 향 장난 아니다. 자, 간장 한 컵. 자, 이거는 물엿. 자, 물엿 반 컵. 자, 설탕 사분의 일 컵. 자, 노추간장. 자, 노추도 사분의 일 컵. 생강, 통후추. 자, 백숙용 한약재 아시죠? 자, 삼계탕 끓일 때 그 한약재. 자, 베트남 고추, 페페로치노 이런 거. 자, 매운 고추 한 열 개. 자, 월계수잎 다섯 장. 마지막으로 자, 쌍화탕까지. 아, 진짜 많이 들어가죠? 정성입니다, 정성. 이게 뭐 맛없을 수가 있, 있겠나요, 이거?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건 뭐 그냥 한방족발 저리 가라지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졸여줄 건데요. 자, 빠르게 하기 위해서 자, 압력솥에 만들 거예요. 압력솥 바닥에 사과 썰어놨던 거 바닥으로 깔아주시고, 고기가 타면 안 되니까 자, 제일 밑에 사과 깔아줄 거고요. 한약재도 밑에 넣어주고,
썰어놓은 돼지고기를 껍질이 아래로 가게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위에 그 준비한 소스, 요거를 고기 위에 부어서 이제 졸여줄 건데요. 자, 시간은 압력솥이 끓기 시작하고 딱 이십 분만 졸여줄게요.
와, 와, 냄새가 미쳤습니다, 진짜. 자, 이제 이십 분 다 됐습니다. 자, 이십 분간 삶은, 자, 우리의 고기 꺼내봐야죠. 아, 와, 색깔 기가 막히네. 야, 이거는 그냥 뭐 족발이랑 똑같네 뭐. 야, 냄새가 미쳤습니다. 와, 이거 어마어마한데요, 이거. 그 한방 족발 나이스. 와. <laughs> 너무 좋다. 아, 진짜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네. 자, 보이시죠, 여기 어, 껍데기 콜라겐. 와, 이거는 뭐 그냥 비주얼 뭐 끝장나죠. <laughs> 야, 이게 족발이 아닌데 족발보다 먹을 것도 더 많고 더 맛있을 거예요. 이렇게 다 됐습니다. 자, 앞다리살로 만든 자, 순살 족발, 그렇게 이름 지을게요. 아,
딴 건 모르겠고, 아, 저는 그냥 배가 고파서 먹어야겠네요. <laughs> 너무 좋다. 이거는 뭐 그냥 딱 족발이라고 보시면 되지 뭐. 깻잎이랑 쌈무 하나에 고기 살짝 올리고 새우젓, 마늘도 하나 탁 올려가지고 먹어볼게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와, 아니 이게 고기 간도 간인데 간이 너무 좋고요. 그거보다도 진짜 한방 냄새, 한약재 냄새 딱 먹으면은 은은하게 풍기는 그런 한약재의 그런 건강할 것 같은 그런 맛, 냄새 있잖아요. 부담스럽지도 않고 딱 좋아요. 딱 좋아. 음, 와, 미쳤다. 진짜 맛있다. 어, 그리고 껍데기, 껍데기 너무 좋은데? 이 껍데기가 푹 익은 게 아니라 쫀득쫀득하게 익었어요. 시간 딱 알맞게 이십 분 딱 좋아요. 음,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이거 제가 만들었지만 이거 진짜 웬만한 족발집 나오는 족발보다 훨씬 맛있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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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쫀득쫀득하면서도 뭔가 이 몸에 좋을 것 같은 그런 맛. 음, 미쳤는데? 딱 요, 요 보이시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 족발인데 없고 그냥 살코기만 있는 족발. 껍데기까지 마찬가지로 다 있어요. 껍데기는 쫀득쫀득하면서도 진짜 잡내도 없고, 와, 너무 맛있는데? 탱글 하면서 부드럽고. 어, 정말 하나도 안 하고요. 진짜 맛있어요. 정말 미쳤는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음, 어떻게 보면은 뭐 그냥 보쌈 수육, 수육이라고 얘기해도 뭐 맞는 말이고 뭐 어차피 같은 거기는 한데, 그래도 저는 오늘 이거를 족발 컨셉으로 삶았기 때문에 순살 족발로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 쫀득쫀득한 탱탱한 돼지 껍데기, 껍데기랑 속에 살코기가 이렇게 있죠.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은 제 말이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를 진짜 여러분들 다 느끼실 거예요. 뭐 삼겹살을 이렇게 삶아도 정말 맛있을 거고, 족발 하면은 뭐 그냥 이거 족발집 차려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런 말 나올, 나올 거예요. 정말 와, 기가 막히네. 요거는 이제 남겨놨다가 우리 아내랑 같이 또 먹을 거고, 저는 여기에서 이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기회가 되신다면은 정말 맛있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야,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족발 좋아하시는 분들 꼭 만들어 보세요. 진짜 후회 안 해요.